안녕하세요. Miracle Money Maker입니다. 오늘도 역사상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는 연신 코스피가 상승 중이지만 끝없이 올라가라는 법은 없기 때문에 항상 조정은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. 오늘 제가 함께 공유하고 싶은 거는 왜 IS 계좌에서 해외 주식이나 배당 주식을 사야 되는 이유를 설명드리고자 제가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저는 처음에 그 개념이 없을 때, ETF 개념이 없을 때 이 KRX 현물금을 일반 계좌에서도 사보고 IS 계좌에서도 조금씩 사봤는데요. 제가 오늘 매도를 해봤습니다. 많이 오르기도 했고, 근데 IS 계좌에서 매수를 하고 매도를 할 때는 수수료만 이렇게 나가고 있고요. 15.4% 과세는 되지 않습니다. 하지만 일반 계좌에서 KRX 현물금을 사신다고 하면 수수료가 15.4%가 과세됩니다. 지금 제가 양쪽을 매매를 했는데요. 거의 같은 수량의 매도를 했지만 여기 보면은 비용이 15.4% 공제하고 83,440원이 공제가 됐어요. 그리고 43만 7,560원이 입금됐습니다. 그렇지만 IS 계좌에서는 수수료만 280원 공제하고 나머지 다 입금이 됐거든요. 그래서 훨씬 IS 계좌나 연금 계좌에서 운영을 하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. 여러분들이 해외 주식이나 배당 주식 매수하고 매도할 때 참고하시라고 영상 공유해 봤습니다. 모두가 부자 되는 그날까지 함께 공유하면서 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